수고하셨어요. 우리 서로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에 계신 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경에 있는 이야기 속에서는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즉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땅에 머물러 살아가는 사람은 편하게만 살았던 것이 아니죠. 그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도 얼마나 위험한 시간을 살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3장의 2장의 말씀 마지막에 보면은 그 왕을 모함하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알고 그것을 왕에게 알려서 왕에게 해가 되어주는 쿠데타를 막는 공로를 세우는 이야기가 2장 마지막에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3장을 읽었는데 3장 1절과 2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여 올려 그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그랬어요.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았다. 즉 아마 그 당시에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을 모든 신하들 중에서도 더 높여서 온 백성들이 하만에게도 절을 하도록 그렇게 법을 만들고 규칙을 만들어서 하만이 엉뚱한 짓을 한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지 하만의 지위를 높여주는 이야기가 법처럼 이렇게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굴을 움직일 때마다 하만에게 절을 하고 있는데 누구만 절하지 않았어요? 모르드개만 절하지 않았어요. 왜 모르드개만 절하지 않았을까? 예? 왜 모르드개만 절하지 않았을까? 이 모르드개가 누구보다도 자존심이 커서 그랬나 그런 생각이 하게 되어지는데 여기 1절에 답이 있어요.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라 그랬어요. 이 하만이 어떤 사람이냐면 아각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그 아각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아말렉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즉 아말렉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사울 왕이 그 아말렉 사람들의 전쟁을 했을 때 그 아각 사람을 사울이 왕이 될 때 그 아각 사람을 숨겨줘 가지고서 어려움을 당했던 그런 일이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즉 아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말렉 사람들과 더불어 유대인들은 서로 상관하지 않는 그런 이야기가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어디 사람이라 그랬어요? 베냐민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사울 왕이 어디 사람이에요? 베냐민 족속이잖아요. 이걸 안 것이죠. 즉 베냐민 족속으로 살았던 이 모르드개가 아각, 이 모르드개 하만이 아각 사람인 것을 알고, 즉 아말렉 사람인 것을 알고 그에게 절하지 않는 거죠. 즉 유대인의 신앙의 전통을 잘 지켜가는 그런 특별한 마음이 모르드개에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는 개인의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선조들로부터 있었던 아말렉 사람과 베냐민 사람과의 특별한 관계 속에 있었던 바로 그 말씀을 지키느라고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만의 악한 계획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분한 마음을 갖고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유대 사람인 것을 알고 유대인 모든 족속들을 다 한날 한시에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음모가 시작이 되어졌던 것이죠. 니산월에 하기로 했다 그랬어요. 니산월이 언제냐면은 유월절이 있었던 3월과 4월 바로 그때를 말하는 것이에요. 날짜를 잡는다고 하는 것은 하만의 날짜가 아니라 아마도 그 당시에 특별한 일들을 만들어가는 유대인을 죽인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음모가 계획되어지고 있었을 때는 왕과 더불어 협력하고 있으니까 중요한 일을 했었을 때는 아마도 날을 주는 사람에게 날을 받은 날일 것이고, 중요한 날로 받았는데 그때가 니산월이라. 즉 유월절이 있는 바로 그 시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음모가 시작되어진 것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이 모든 것 속에서 음모가 있는 것을 알게 되어진 모르드개가 이 일을 에스더에게 이야기하게 된 것이죠. 그 이야기가 아는 이야기가 4장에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우리 13절과 14절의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12절부터 읽죠. 시작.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네가 왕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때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이 당시에는 이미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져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사람 위치에 있었지만 에스더가 유대인인 것은 드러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모르드개가 중심으로 해서 유대인들이 몰살한다고 하는, 죽이려고 한다는 음모가 계속되는 것을 알고 모르드개가 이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했었을 때 모르드개가 했던 말들, 내가 왕후가 되어졌던 것이 바로 이때 이 민족의 위기를 구원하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기회가 아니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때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께서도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셔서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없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지요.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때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도 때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셨는지 모르겠어요. 하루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초막절이 되어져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고 해야 저 유대로 가자고 이야기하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요한복음 7장에 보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니. 때에 대한 말씀. 때는 두 가지 때가 있어요. 하나는 사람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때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생각하고 결정하는 바로 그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이 판단하고 사람과 의논하고 계획하고 생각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바로 그때. 근데 또 다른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깨닫게 되어지는데, 성경에도 보니까 때라는 말은, 시간이라는 말은 두 종류의 시간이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의 시간과 카이로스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물리적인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일상 속에서 경험하는 하루하루, 하루에 24시간, 또 1시, 2시, 3시, 4시 이런 물리적인 시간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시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 사용되어지는 카이로스라는 시간이 있어요. 이 카이로스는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의 시간 속에 개입하시는 새로운 결단과 각오와 새로운 일이 만들어지는 바로 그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어느 신학자는 이야기하기를 이 시간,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어떤 시간인가? 하나님의 창조의 시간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그 옛날 어떤 때 한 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계속 되어지는데, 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언제? 우리의 결단과 고백과 특별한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는 그 옛날의 어떤 시간이 아니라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시간, 바로 그 시간을 가리켜서 영원한 현재의 시간, 영원한 오늘의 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방황과 방탕 속에 있었을 때 32살이 되어졌었을 때 어떤 여름인데 저 이탈리아의 그 밀라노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원에 있었는데 그때 밖에서 어린아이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집어서 읽어라, 집어서 읽어라. 그래서 집어서 읽으라는 노랫가락이, 이건 성경 구절이 아니고, 그런데 그 집어서 읽으라고 하는 그 노랫가락이 아주 섬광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려서 성경을 집어서 읽으라는 말씀이로구나, 이렇게 깨닫고 성경을 집어서 읽었어요. 그랬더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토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도모하지 말라. 이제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이 말씀이 읽혀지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읽혀지는 순간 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방황하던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만들어진 것이죠. 이전의 모습대로 있으면 어거스틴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거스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집어 읽어라, 집어 읽어라. 노랫가락의 소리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섬광같이 들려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성경을 폈더니 바로 그 말씀, 로마서 11장의 말씀이 읽혀지게 된 것이죠. 어거스틴에게는 바로 그 시간이 무슨 시간? 카이로스의 시간이 돼요. 같은 시간을 살지만은 그 시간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저 한 지나가는 어느 시간이었지만 적어도 어거스틴에게는 그 시간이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인생이 바꿔지는, 아니 인생만 바꿔져서 교회가 바꿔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 그게 카이로스의 시간. 오늘 여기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내가 왕후가 되어졌던 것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고 이야기했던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카이로스의 시간은 에스더에게만 있는 게 아니죠. 카이로스의 시간은 어거스틴에게만 있는 게 아니죠. 카이로스의 시간은 오늘도 우리들 안에서 만들어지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저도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정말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모이지도 못하게 하고 뭐 거리두기 막 하게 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말씀 보고 성경 보고, 아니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건 코로나와 상관이 없잖아요. 말씀 보고 기도하고. 뭐 모여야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아주 섬광처럼 주셨. 그래서 성경 통독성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를 통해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에스더에게 이야기했더니 그때 에스더가 이렇게 고백했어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15절의 말씀, 15절과 16절 시작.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의 타이밍에 응답하고 있는, 응답하려고 하는 에스더의 모습을 오늘 여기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크로노스의 하루의 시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우리들의 인생에 개입하는 카이로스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이 수평적인 시간이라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흘러간, 그런데 카이로스의 시간은 수직적인 시간, 하나님이 우리 역사 속에 개입해 주시는 그런 시간. 언제 개입하실지 모르는데 오늘 여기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다. 우리의 판단, 우리의 생각, 우리의 형편, 우리의 계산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응답하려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바로 에스더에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그런 마음으로 이 날을 살아서 하나님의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크고 작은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넉넉히 경험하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예수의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인천연희교회 오늘도 새벽 기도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가 왕후가 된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었느냐고 모르드개를 통하여 도전하는 에스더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그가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나갔던 그 에스더의 마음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이 있는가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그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오늘 이 아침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생각을 열 때 하나님의 치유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살려주신 은혜를 경험하는 카이로스의 은혜, 저들 가운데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새로운 기도 제목 갖고 나온 이들이 있는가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사무엘의 마음처럼 에스더의 마음처럼 주님 앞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하고 주님을 향하여 다가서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단잠을 깨워주소서 주와 더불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나가는 흘러가는 삶 속에 있던 에스더를 불러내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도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하며 반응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간대마다 보호하시고 위태한 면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아니 하나님의 특별한 창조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오늘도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